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아, 이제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도 쓰고 이런 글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멤버십은 수익 축제입니다. 제 결제 문의해 주신 분들 많으신데요. 어, 다시 한번 가입 관련 예, 문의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전망 드리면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종목들이 어, 참 분위기가 좋았어요. 특히 저는 이제 조선주 얘기를 많이 했었죠. 사실 조선주 같은 경우에 지난 여름부터 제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기도 했고, 어, 대중국 최대, 대중국 제재에 대한 최대 수혜가 있을 거란 관련주로 에이치디 현대미포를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최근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다시 한번 멤버십 연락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말씀드릴 때는 제가 계속 드린 게 이 종목의 장기 성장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어, 관심을 가져야 된다. 성장성. 그래서 장기 성장성은 이제 내러티브가 좋아지고 장기 성장성에 대한 영업이익 전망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조선주만큼은 아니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조선주는 거의 뭐 열 배, 열 배 가까이 증가할 만한 종목들이 영업이익이 많으니까요. 그런 점 참고하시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이제 오십 퍼센트 성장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 아주 노멀한 성과를 이룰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자체는 괜찮은데 문제는 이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밀어 올리려면은, 어, 정책적으로 지금 리스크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 새로운 국면이 생겼잖아요. 우리나라 정국이 이제 다시 정, 정치 관련해서 어, 만약에 이제 이재땡 이분께서 이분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 오릅니다. 그렇죠? 정치, 정책 테마주들이. 근데 이분께서 당론 개정을 통해서 원자력이 좋아져야 돼요, 분위기가. 그래서 이제 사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에 올랐던 이유가 어, 민주당에서 당론 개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소문이 잠깐 돌았습니다. 근데 어, 역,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탈원전 정책을 실행했던 어떤 분께서 지금 어, 이분 캠프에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조금 분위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장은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 시장은 수익 축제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뭐 수익 인증도 보여드렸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은 관세가 몇 프로 확정될지도 모르고 일부 재고로 대비한 상태고, 가격 인상하지 말라는 트럼프의 눈치도 봐야 되는데, 트럼프가 지금 음, 굉장히 자기가 스트롱한 척, 힘 있는 척 하지만 장중 사 점 오 퍼센트나 상회한 십 년물 국채금리 때문에 금리가 오르면 재정 적자가 더욱 확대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부담을 느꼈을 거라는 해석이 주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은 시장이 어, 얼마큼 오를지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 과거에 이천십팔 년에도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죠. 시장이 안 좋을 때 안 좋은 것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여기서 보시면은 다우 나스닥 기준으로 봐도 이천십팔 년에 보시면은 다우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제가 에스앤피 기준으로는 똑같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우 기준으로 이천십팔 년에 하락한 부, 부분을 우리가 세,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에 다우 기준으로 여기서 보시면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합니다. 이번에도, 어, 이번에도 보시면은 그쵸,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예요. 이걸 뭘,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마이너스 에스앤피는 이십, 이십 퍼센트 하락했고 다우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인데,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바로 관세 부과 구십 일 유예라고 얘기합니다. 그때도 지금도 이거를 이제 주로 얘기하는 스피커 역할을 하는 므누신이라든지 지금 이제 베센트가 둘 다 조지 소로스와 연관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면은 이제 국제 정서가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구십 일 유예를 얘기하고 코스피가 이 기간에 십삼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십삼, 어, 이 개월 동안, 이 개월 동안, 이 개월 동안 굉장히 빨리 올랐다는 거죠. 그러면 십삼 퍼센트는 여기서 이제 재보면, 대략적으로 재보면은 이천육백 부근이에요. 그러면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삼십 부근에서는 이제 단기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데, 당연히 여기서는 이렇게 올릴지 뭐, 어, 때렸다 올릴지 그대로 올릴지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런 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은 이제 계속 매수 관점으로 시장을 봐야 되고, 시장이 떨어진다고 생각한다 또는 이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물린 주식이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지금 시장이 조금 변형을 주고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하락하고 나서 변형을 일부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똑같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과거에 상승했다고 또 상승한 주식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죠. 한국항공우주 두산에너빌리티, 한국항공우주 칠만 원 부근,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천 원과 만 구천 원 사이 계속 좋게 본다고 얘기 드린 게, 보통 대형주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에 하락. 그러니까 과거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작년 십이월과 작년 팔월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그때마다 주식을 사신 분들은 굉장히 큰 돈을 벌었을 텐데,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그쵸, 삼십오 퍼센트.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어, 뭐, 이 끼워 맞추기 하는 거 절대 아니고, 저는 이걸, 그 이 변동성에 대해서 만 개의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만 개. 당시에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가 신고가를 기록하더니, 그쵸, 그쵸? 자, 한화오션 볼까요? 한화오션도, 어, 신고가를, 박스권을 돌파하고 신고가 가더니 다시 마이너스, 그쵸, 이십, 이거 이제 조금 덜 하락했는데, 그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하락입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정확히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주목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사에서 마이너스 삼십칠을 주목해야 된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시장이, 그쵸, 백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번에 제 말 듣고 이만 원 부근에 사신 분들은 당연히 사만 원 부근까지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당론 개정이 된다면 그렇게 되는 건데, 만약에 안 되고 민주당에서 뭐 탈원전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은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대표적으로 이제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분위기가 어 그렇게 아리까리한 거예요, 얘들이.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는 두산에너빌리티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솔직히 제가 이거 내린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현실적으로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오르는 종목들을 단기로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국화 컴퓨터는 에이아이 사업 성과가 시작되는 원년인데 연말 전국 혼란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신제품 수주 불확실 확대되었으나 최근 첫 수주에 성공했고 근본 성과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사업 성과 확대 기대, 실적 성장 또한 견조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투비 전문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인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면은 어, 지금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원래 이십사 년에 그쵸, 어, 오천억 하던 회사가 지금 뭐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이게 이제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살짝. 어, 여기서 오백억 하던 회사가, 그쵸? 어, 그죠? 오백억 하던 회사가 상당히 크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사백억, 오백억 하던 회사가 육백오십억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긍정적이잖아요. 그죠? 긍정적인데 어, 과연 시가총액이 과연 이 정도 하냐? 아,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조금 더 올라갈 구간이 있고, 차트 기준으로 보면 한국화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걸 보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죠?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분위기가 아, 이 장기 하락을 돌파하려는 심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과거에 보면 최근에 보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어, 여기서 보시면 이만큼의 하락이 있었는데 이 지점, 그러니까 이 지점이잖아요. 이 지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이 시점이 있었는데 한국의 컴퓨터도 여기서 눌림목이 생기면서 강하게 돌파하려는 심리가 클 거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시장 자체가 코스닥 위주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시장에서 지금 보시면은 한국의 컴퓨터 같은 가벼운 주식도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디테일하게 따져봤을 때는 정, 정책 테마가 불만한 확실한 주식들을 분석하는 게 좋습니다. 이재명 에이아이, 어, 지쓰리 도약, 그렇죠? 선언의 딥노이드 강세, 그렇죠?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대선 첫 행보로 에이아이 기업 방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올라가는 그 심리를 우리가 어, 역이용해서 이렇게 사자마자 수익이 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어, 장, 지난, 지난주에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어, 이게 이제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같은 경우 shortage, 선박 엔진이 shortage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Shortage 산업 주목하셔야 되는데, shortage가 선박 엔진하고 선박 엔진하고 그리고 뭐예요? 씨씨엘, 어, 그죠? 반도체 씨씨엘 관련, 그리고 어, 그런 것들 얘기 드리면서 선박 엔진 관련해서 어, 한두 종목뿐이 없습니다. 사실상 사실상 세계 기업을 보셔야 되는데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을 저희 멤버십에서 어, 사월 십일일에 교육을 해드렸는데 사월 십일일 보시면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난주부터 계속 교육을 시켜드렸어요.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은 여기서 뭐 엄청 크게 오른 것 같은데, 여기서 뭐 엄청 크게 오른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어, 신고가 가는 종목들 중에 실적이 좋아질 종목, 엄청나게 크게 좋아질 종목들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그죠? 쉬었다가 올라갔다 쉬었다가 올라갔다가 뭐 엄청나게 쉬지 않고 그냥 변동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어, 하락할 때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이 하락 안 해요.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도 이번에 하락한 포인트를 보면은 마이너스, 그렇죠, 이십 퍼센트 뿐이 하락 안 합니다. 그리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도 안 빼고 올라가는 주식들을 산, 사거나 아니면 크게 눌려있건 이런 종목을 사거나 둘 중 하나인데, 어, 결국에 지금 시장을 굉장히 좋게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의 지금 가동률이 사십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로 구십 퍼센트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고, 매출 성장을 보면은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특히 이십육 년에 강세이기 때문에 매출이 이십육 년에 강세라는 얘기는, 강세라는 얘기는 최소한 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을 제가 굉장히 좋게 보고 우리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는 뭐 그냥 계속 올라간다고 봐야죠. 뭐 눌리더라도 뭐, 어, 엄청 크게 눌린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부터 뭐 눌리더라도 뭐 삼만, 삼만, 삼만 천오백 원, 뭐 이만 구천오백 원 이런 라인에 또 눌렸다 또 올라간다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런 걸 생각하셔서, 어, 여러분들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어, 지금 시장이 좋아하는 종목들 뭔가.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이제 이, 이 제, 이 정치 테마주가 좀 올라가는데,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탄소 포집, 일단 탄소 포집 주, 좋습니다. 탄소 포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지브리라는, 어, 그 에이아이 써, 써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브리. 지브리 프사 한 장에 생산되는 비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지브리 프사 아시죠? 지브리 프사. 어, 지브리 프사. 예, 여러분들 지브리 프사 모르시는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지브리 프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국항공우주 전 굉장히 좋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매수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는 저희 멤버십에서 이만 천 원과 만 구천 원 부근, 한국항공우주는 칠만 원 부근 이 매수를 강조했는데요. 이번에 하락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이제, 어, 최소한 최근 고점 부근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이제 대, 다르게 이제 좀 크게 올라갈 만한 섹터를 말씀드리면, 지브리 프사가 한 장에 생산되는 비용이 에이아이 이미지 한 장을 만드는데, 어, 보시면은 어, 전력이 필요하고, 어, 이만큼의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실 것 같은데 에이아이 이미지 여섯 개를 만든 전력이면 스마트폰 완충에 필요한 전력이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완충에 필요한 전력이면 엄청난 건데, 그쵸? 지브리 스타일 에이아이 이미지 일곱 장에 필요한 전력량도 단순 환산하면, 그쵸? 미국 기준 육만 가구가 하루에 쓰는 양에 해당되는 후문이다. 그러니까 전력을 많이 쓰면 당연히 화석연료 기반이니까 탄소 배출권이 크다. 배출량이. 탄소 포집이 중요합니다. 그죠? 탄소 포집 기술은 트럼프 내내 어 아마 그 기대가 되는 그걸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택이 대장주로 올라가고 있는데 뭐 그린케미칼 그리고 에코아이 이런 종목들도 어 다 일제히 급등할 가능성이 있고, 그 중에서 실적이 굉장히 훌륭한 기업이 하나 있는데 그 종목은 제가 멤버십에서 교육을 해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어, 가입 문의 주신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특별히 여러분들에게도 잠시 알려드리면, 유니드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제가 일요일날 어제 오후 여섯 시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그쵸? 사월 십사일 어제 오후 여섯 시에 다, 다른 사람들 다 쉴 때 저희는 주말에도 공부합니다. 멤버십은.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저희는 주말에도 교육시켜드려요. 주말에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미리. 여러분들 어, 따, 다른 이제 멤버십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는 이제 뭐 주말에 특별히 올라오는 자료도 없고 보시면은 뭐 유튜브를 통해서 그냥 이렇게 호객행위 열심히 하시는데, 저는 이제 보시면 유튜브보다도 주말에 좀 회원분들에게 많이 교육시켜드려요. Narrative and Numbers를 보시면은 이십오 년 일 분기 컨센이 십팔 퍼센트 상회 예상이다. 그러니까 어, 이백오십억 정도 잡아왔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십팔 퍼센트나 상회하기 때문에 유니그, 유니드 내러티브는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계속 좋게 얘기, 테마가 형성되는 거고, Numbers는 이제 재무제표상에서 얘기 나오는 거겠죠. 탄소 포집 기술의 활용도 증가된다. 트럼프 이 점 영에서 탄소 포집 기술, 그쵸? 그러면 탄소 포집 기술이 유니드가 어, 굉장히 어, 압도적이고, 유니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인도, 인도, 인도에서 향후에 인도 관련 내러티브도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십칠 년 내외에는 어, 강세를 띌 가능성이 높은데, 장기적으로는 유니드가 굉장히 저, 어, 이렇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유니드를 제가 처음 교육시켜 드린 게 언제냐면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교육시켜 드릴 때 같이 교육시켜 드린 게 에스엠씨지, 유니드 뭐 이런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엠씨지 같은 경우도 오늘 바로 또 올라갔어요. 제가 이제 사월 십일일 장전 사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교육한 건데 급등 나오고, 유니드도 급등 나오고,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급등. 그러니까 교육하면 바로바로 급등합니다. 이런 종목들 어, 멤버십 어, 늦게 오실수록 어, 아무래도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사월 십사일 저희 멤버십은 오늘 엄청난 수익 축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삼십오만 구천 원 에스엠씨지 팔 점 사 퍼센트 수익 났고요. 이건 지난주 금요일부터 교육을 시켜드린 종목이죠. 에이럭스 백육십만 원, 뭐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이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아, 산일전기, 유니드, 에스엠씨지 수익 축하드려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현대미포, 유니드 수익 축하드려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수익 축하드려요. 어, 보시면 이백육십팔만 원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삼 거래일간 보시면 큰 수익인데 오늘 하루 백구십오만 원 수익 나신 분 계십니다. 어, 삼십오만 원 여기 이제 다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국광고주, 에이럭스, 에이피알 멤버십에서 다 교육을 했던 종목입니다. 특히 에이럭스 같은 경우는 드론 관련주인데 많은 분들 수익이 나고 있네요. 축하드려요. 오늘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습니다. 백육십만 원 버셨고요. 사십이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아, 포스코 인터내셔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 거두실 수 있었고요. 엘에스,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까지 어, 칠만 원, 그리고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 에이럭스는 이제 구십, 구백만 원이나 보셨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리엔탈 전공, 피엔에스 미케닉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백만 원 사월 십일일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리엔탈 전공, 에이럭스, 산일전기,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까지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아, 지금 사실 엄청난 수익 축제가 오다 보니 이게 회원분들께서 보시면은 선비님이 사라고 하신 종목을 분산투자 분할 매수했더니 수익이 납니다. 선비님과 함께하니 항상 든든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늘 감사합니다. 변동성 많았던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감, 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 정말 정말 큰 수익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